자, 계속해서 다섯 번째 경기 라이트 경기 양 선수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4경기가 끝이 났고요. 자, 이제 이어질 경기는 제5경기 라이트급 경기가 되겠습니다.
먼저 블루 코너 최성혁 선수의
자, 팀 한클럽의 최성혁 그리고 팀매드 소속의 손민 선수가 맞붙습니다. 자, 먼저 블루 코너의 부스터키드 팀 한클럽 소속의 최성혁 선수가 입장을 합니다. 자, 최성혁 선수는 주특기가 오른손 훅이고요. 삼보와 또 킥복싱을 스타일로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이 선수의 또 특이 경력을 보니까 삼보 국가대표 선발전 컴뱃 삼보 우승 경력도 있습니다. 자, 올해 97년생이니까 26살이고요. MMA 전적은 4승 3패입니다.
삼보와 킥복싱의 타격가고요.
네.
팀 한 클럽에서 어떻게 MMA적으로 잘 풀어냈을지 관건입니다.
네. 자, 부스터키드 최성혁 선수. 자, 먼저 케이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어서 레드 코너 손민 선수의 입장입니다.
자, 이어서 등장한 선수는 레드 코너 팀매드 소속의 손민 선수가 모습을 드러내겠습니다.
손민 선수 역시 타격가예요.
네.
예, 타격가끼리 싸운 자리인데, 팀매드의 손민 선수는 조금 더 주먹적으로 좀 많이 가 있고, 팀한클럽의 우리 최성혁 선수는 좀 킥복싱 스타일, 발을 좀 많이 쓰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네. 예.
두 선수가 어떻게 타격적으로 멋있게 MMA를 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예. 울산 팀매드의 손민 선수. 손민 선수는 어제 계체량에서 좀 어려움을 보였습니다.
예, 계체가 실패해서 라운드당 1점씩 벌점을 얻었고, 아마도 그러기 때문에 손민 선수는 KO를 이기거나 submission을 노리는 전략을 쓸 텐데요.
네. 네, 판정으로 가면은 절대 불리하겠죠.
예, 맞습니다. 너무 급해지지 않아야 합니다.
네. 네.
KO를 시키려고 처음에 러쉬를 걸겠지만 급하면 KO가 거꾸로 안 나오거든요.
네.
좀 더 침착하게 해서 기회를 바라봐야 될 텐데요. 저 판정만 가면 유리한 최성혁 선수는 어떤 식으로 경기를 풀지, 이기는 전략을 할지 아니면 자기도 피니시를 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최성혁 선수와 손민 선수, 신장은 손민 선수가 더 좋고요. 나이는 최성혁 선수가 손민 선수보다는 3살이 더 많습니다.
자, 레드 코너의 손민 선수. 자, 등장송이 지금 바람의 검심의 이 비천이네요. 네.
아, 비천.
자, Road 브레이브
정말 엄청난 애니메이션인데요.
비 오는 하늘인가요?
Championship Federation
네.
아,
다섯 번째 경기
<laughs>
와.
라이트급 양 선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로 승천한다 이런 뜻이
아,
먼저 blue corner
있더라고요.
울면서 승천하는 거 아닌가요?
신장 173cm, 체중 70kg, 팀
<laughs> 네, 승리 후에는 또 기쁨의 눈물을 흘리겠죠.
아, 예.
한클럽 부스터 가드 최성혁!
네, 먼저 블루 코너의 부스터 키드 최성혁 선수가 소개가 됐습니다.
이어서는 레드 코너 신장 180cm, 체중 70kg, 팀 맨 스트라이커 손민!
올해 26살의 기대주입니다. 네, 팀매드 소속의 레드 코너 손민 선수의 모습입니다. 올해 23살에 상당히 유망주로 손꼽히는 또 하나의 선수입니다. 손민. 자, 제5경기 라이트급 경기가 되겠고요. 자, 이번 경기는 5분 3라운드로 치러지겠습니다. 자, 두 선수 글러브 터치를 했었고요. 자, 이제 두 선수의 경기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1라운드 출발합니다. 아, 바로 들어가는데요.
예.
최성혁.
예, 블루 코너 최성혁 선수는 왼손잡이입니다.
네.
사우스포 전략을 하고 있고, 손민 선수는 바깥쪽으로 돌면서 사우스포 전략을 펀치로 풀고 있어요.
네. 네. 자, 헤드 시도하고 있는 최성혁인데요.
아, 예, 백 잡았고 기무라 그립 잡는 손민 선수.
네, takedown 시도 최성혁.
예, 훅 다 집어넣고요.
네.
하체.
자, 뒤쪽에서 압박해주고 있습니다. 최성혁.
압박 pounding까지 들어가고 조금 더 포지션을 안정화시키는 게 중요했는데요.
네, pounding 계속 들어갑니다.
지금 일어나 버렸습니다.
예.
손민 선수가.
자, 일단 스탠딩 일어났고요.
자, knee kick.
손민과 최성혁.
자, 그립 잡은 손민 선수 그립을 먼저 잡았고요. 지금 돌려내나요?
네.
지금 선수들이 무릎 싸움이 조금 약한데요. 저기 무릎을 안쪽으로 저렇게 뺏겨버리면 넘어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데 어떤 노림수가 있지 않은 이상은 저렇게 쉽게 주면 안 되는데요.
네. 예.
네. 네, 하단 태클로 내려오는 손민 선수.
예.
예, 그립이 나오면 넘기기 쉬워지는데요. 그립이 나왔나요? 그립이. 아,
자, 손민 선수 지금 하체를 노리고 있습니다.
예, 그립이 나올랑 예, 아직 그립이 나오지 않아서 당기기는 조금 어렵고요.
네.
자, 이렇게 레슬링 하게 되면 누가 체력을 잘 보존시키는 게 중요한데요. 지금 겨드랑이 파이는 손민 선수, 겨드랑이를 파더라도 사실 할 건 없는데요. 많이. 그래도 겨드랑이를 파이는 동작은 좋지 않습니다.
예. 예.
전체적으로 끌려가는 느낌이 흘러나기 때문에
자, 지금 손민 선수의 안면에 벌써 출혈이 있습니다.
예, 겨드랑이를 파고 무릎을 안쪽으로 뺏어서 넘어뜨리려는 그 최성혁 선수. 자, 짧은 공간에서 엘보도 효과적일 텐데요. 우리 선수들이 아직은 엘보에 대한 적응력이 좀 덜 됐는데요.
네. 네.
지금 takedown 노리는 손민 선수, 디펜스를 기무라 쪽으로 해주는데 저런 식으로 넘어가죠.
네.
아, guillotine.
자, 위쪽에서 압박. 자, 최성혁 지금 밑으로.
예, guillotine 그립이 들어가진 않았고요. 지금 패스에서 guillotine 그립 상쇄시키는 손민 선수. 자, 이제 케이지가 사실 뒤에 있기 때문에 최성혁 선수는 조금 더 케이지 쪽으로 붙었으면 일어날 수 있었는데요.
네. 네. 자, 옆구리 pounding.
예, 팔꿈치로 허벅지를 쳐주면서 저 다리 묶인 저 가드를 좀 풀어주려고 하는데요.
자, 손민. 네. 네.
예, 저게 데미지가 없어 보여도 쌓이면 굉장히 아픕니다.
예. 자, 최성혁 선수는 지금 손민 선수의 목을 잡았습니다.
자, 락다운. 예, 하체 쪽 락다운을 잡았는데요.
네.
지금 여의치 않아 보이고요.
자, 계속해서 손민 선수 위에서 눌러주고 있고요.
그 상체 쪽의 압박이 손민 선수가 좋기 때문에 지금 아래쪽에서 최성혁 선수가 좀 고전하고 있습니다.
예.
자, 가드 패스 시도하는 손민 선수. 가드 패스, 예, 가드 패스하는 순간, 그 트라이앵글 그립 잡나요?
자, 최성혁 선수 빠져나왔습니다.
쉽지 않죠.
자, 트라이앵글 시도하고 있는데요. 자, 손민.
예, 손민 선수는 왼쪽 손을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거나
예.
몸을 빨리 돌려내야죠.
자, 최성혁.
자, 저기 손민 선수는 왼손을 저렇게 할 게 아니라 사타구니 그 다리 사이로 왼손을 집어넣어서 트라이앵글을 상쇄시켜야 되는데요.
네. 예.
지금 공간이 있음에도 저렇게 pounding을 치는 거, 아, 예, 지금 이렇게 예, 엘보 들어간 것 같고요. 커팅 나지 않았나요?
네.
어이구, 엘보 맞았네요. 이마 쪽에.
자, 손민 위에서 확실히 압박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최성혁.
예.
1라운드 이제 1분 안쪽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손민 선수는 적극적으로 요번 라운드를 따내거나 TKO를 받아내야 돼요.
네.
손민 선수는 지금 주먹을 마구마구 날릴 게 아니라 정확히 보고 쳐야 되는데요.
네.
제가 아까 좀 말씀드렸듯이 점수를 너무 많이 잃었기 때문에 KO를 얻으려고 주먹을 많이 뻗겠지만 유효타는 집중하는 가운데서 다듬어진 상황에서 많이 나오거든요.
네. 네. 네.
Hammering 지금 피니시 콜 해줘야죠.
자, 계속 파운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손민 선수.
자, 손민 선수 경기 끝이 납니다. 아, 손민 선수가 경기를 끝내버리네요.
자, 일단 계체 실패한 거는
네.
우리 또 진 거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일정 감점을 얻은 상황에서 또 이렇게 모험을 걸어서 승리를 따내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
네.
마음이 급하기 때문이죠.
네. 네.
근데 잘 해서 만든 것 같습니다.
자, 이 경기는 1라운드 pounding에 의한 referee stop 4분 38초 red corner 손민 선수의 승리입니다.
예. 자, 제5경기 라이트급 경기에서는 최성혁 선수를 상대로 손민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멋진 pounding에 의한 화끈한 경기로 경기를 승리로 가져가는 손민 선수였습니다. 자, 여기서 데미지가 또 있었어요. 자, 그리고 뭐 pounding 계속 들어가고 있었고요. 자, 최성혁 선수를 상위 포지션에서 압박을 해주면서 자, pounding으로 경기를 자, 끝내버린 손민 선수입니다.
자, 손민 선수 승리입니다.
자, 손민 선수의 승리 후 인터뷰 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꿀 수 있도록 이승배 해설위원에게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 여기 있습니다.
예, 손민 선수
아, 예, 감사합니다.
오늘 어제 계체를 실패하고 각 라운드당 벌점 1점씩 먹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판정하면 지는 느낌으로 케이지에 올랐는데 다짐이 어땠습니까?
아, 네.
So yesterday in a weighing, you didn't make the weight, and then if you go to the judge, then you could have lost, and you won. And how do you feel about the fight?
아, 네. 어제 일단 계체를 좀 실패해가지고 대회사 측이랑 상대방 최성혁 선수한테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다음 이제 계체 실패 때문에 판정으로 가면 이제 무조건 패배되는 상황이긴 했는데 이제 양성훈 대표님이랑 같이 전략을 짰는데 그 전략대로 한다면은 3라운드 안에 피니시를 무조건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은 있었는데 네. 아, 죄송합니다. 지금 <laughs> 머릿속이 하얘져가지고.
예.
First of all, I want to say sorry to the championship and my opponent because I couldn't make the weight, and I knew that I could lost if I go to the judge.
<laughs>
So I made a plan with my coach, and then it worked, and I won. And again, I want to say sorry to everyone.
예, 감독님, 코치님 빼고 시합 준비하면서 가장 생각나는 사람 한 분만 좀 부탁드립니다.
Without your coach, who do you want to say thank you the most?
아, 네. 우선은 어머니 아버지께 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은데
I want to say thank you to my parents first.
네, 큰 금액은 아니지만 이제 작은 금액으로 연봉 후원을 해주신 여기 울산 팀매드 여기 정한국 선수, 네, 울산 팀매드 관장님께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From
네, 양성훈 대표님 사랑하고 허영 감독님도 너무 감사하고 최영경 형님도 너무 감사하고 동생이 다 감사합니다.
아니, 그 질문을
So it's my sponsor, and I want to say thank you to my every coach.
예, 손민 선수 다음 시합 때 싸우고 싶은 상대 있나요?
Who do you want to fight next?
제가 이번 경기는 이기긴 했어도 아직 상대를 고를 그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해서 붙여주시는 상대 뭐 아무나 다 상관없습니다.
Doesn't matter. I can fight everyone, and my level is not that high that I can choose someone, so I can fight like everyone.
자, 손민 선수였습니다. 뜨거운 박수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And also the winner, Son Min.
네, 제5경기 라이트급 경기를 화려하게 수놓은 팀매드 소속의 손민 선수 승자 인터뷰 들어봤습니다. 자, 손민 선수 어제 계체 실패로 경기에 좀 불리함을 안고 싸웠는데요. 멋진 피니시로 자신의 경기를 승리로 가져갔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선수라도 붙여주시면은 또 싸우겠다는 겸손한 인터뷰 또 이채로웠습니다.